안녕하십니까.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계시겠지만 매년 이월 이일은 간암의 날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간암은 국내 암 사망률 이 위를 차지할 정도로 매우 위험한 암입니다. 따라서 매년 이월 이일 간암의 날에는 일 년에 두 번 두 가지 검사를 정기적으로 받아서 간암을 초기에 발견하고 효과적으로 치료하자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한종양내과학회에서도 간암의 날을 맞아서 간암의 특징과 치료, 그리고 그 이후의 과정까지 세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진료실에서 속속들이 묻기 어려우셨던 부분에 대해서 속 시원히 해결해 드리고자 하는 이번 시간은 종양내과 전문의와 함께하는 진료실 밖 간담회입니다. 저는 진료실 밖 간담회 일 편 사회를 맡은 서울아산병원 종양내과 유창훈이라고 합니다. 이번 진료실 밖 간담회 프로그램에서는 세 분의 교수님과 함께 간암과 관련된 주요 내용을 총 세 편에 걸쳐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함께 해주실 세 분 교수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충남대학교 병원 혈액종양내과 류혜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서울병원 혈액종양내과의 임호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분당차병원 혈액종양내과 천재경입니다.
네, 그럼 지금 여기 계신 훌륭하신 종양내과 교수님 세 분과 함께 영상 시청하는, 시청하시는 환자분, 보호자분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간암을 진료하시는, 간암을 치료하시는 여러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담아서 어, 이제 간암의 진단부터 최신 업데이트된 치료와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대표 질문까지 모아서 정확한 정보를 알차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전문의와 함께하는 간담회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암은 별명이 참 많은 암 중에 하나입니다. 많이 알고 계신 것처럼 심각한 손상이 생겨도 증상이 없는 간의 특성에 맞춰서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기도 하고요. 대부분 간염이나 간경화 등 간의 기저질환을 앓고 있던 환자분들이 마지막 단계에서 발생하기 때문에 간 질환의 종착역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아, 별명만 들어도 굉장히 어렵고 치명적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류현 교수님, 간암의 특징이라고 하면 무엇이 있을까요?
네, 먼저 간암은 간에서 일 차적으로 발생한 즉 원발성 간암을 뜻하는데요. 크게 간세포암과 담관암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간암은 간세포암을 뜻합니다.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이 간세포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간암은 만성 간질환 환자에서 호발합니다. 특히 간암은 사십 대, 오십 대에서 사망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치명적인 암입니다. 경제활동이 가장 활발한 시기다 보니 모든 암 중 질병 부담이 가장 큰 암이기도 합니다.
아, 임호영 교수님께 그러면 어, 이러한 간암의 주요한 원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간암의 주요한 원인으로는 B형 또는 C형 간염 바이러스가 있고요. 그리고 또 알코올성 간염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간암 환자 대부분은 간경화 같은 기저질환을 동반하기 때문에 진단 후 치료를 시작할 때 이미 간 기능이 매우 좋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치료 시작 시점의 간 상태에 따라 치료 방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도 간세포암과 다른 암과의 치료의 가장 큰 차이점은 간 기능에 대한 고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간세포암 환자의 대다수가 만성 간질환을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간 기능이 많이 저하가 되어 있는 경우는 간세포암 치료 선택 시에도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해서 환자나 보호자분들도 어떤 요인들을 살피고 치료 전략을 고려하는지 과정을 알면 보다 치료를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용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임호영 교수님께 어, 간세포암 치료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요인은 무엇이 있을까요?
치료 과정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고려해야 될 요인은 간 기능과 간암의 병기 두 가지입니다. 특히 간암 진단 시 암의 진행 정도, 간의 기능, 그리고 전신 상태들을 고려해서 치료 방침을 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가장 중요한 건 치료 시작 시 환자의 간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간암 환자의 대부분은 간암 자체로 인한 사망보다 간경화로 인한 합병증으로 사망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치료 과정에서 간 기능을 유지하여 적절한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말씀 주신 그런 간 기능을 어, 객관적으로 적절하게 평가할 수 있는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예, 환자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간 기능을 평가하는 척도는 현재 차일드 퓨 점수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간질환의 중증도와 그에 따른 예상 생존율을 제공하는 점수 체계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 차일드 퓨 점수는 간질환의 다섯 가지 임상 척도인 간성 뇌증, 복수, 총빌리루빈, 혈청 알부민, 혈액 응고 시간을 채점해서 점수를 매깁니다. 각 측정값에 일, 이, 삼 점수가 매겨지고요. 그 모든 점수를 합해서 나오는 결과가 차일드 퓨 점수가 됩니다. 등급은 A, B, C 이렇게 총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총합이 오 점에서 육 점이면 A등급, 칠 점에서 구 점이면 B등급, 십 점에서 십오 점이면 C등급이 됩니다. 좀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A등급은 가장 덜 심각한 간질환이고요. C등급이 가장 심각한 간질환 상태입니다. 일반적으로 A등급 환자의 오 년 생존율은 구십오 퍼센트, B등급은 칠십오 퍼센트, C등급으로 가면 오십 퍼센트까지 떨어집니다. 많은 간암 환자분들이 기저질환으로 인해 간 상태가 나쁜 경우들이 많은데요. 간 상태가 좋을 때 치료가 잘 되기 때문에 이 간 기능의 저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간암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간 기능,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이제 간암 병기라고 말씀 주셨기 때문에 간암 병기에 대해서 어, 천재경 교수님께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간암 병기의 경우에는요, 다른 암과는 달리 비씨엘씨라는 방법이 쓰입니다. 이 비씨엘씨 병기 분류법의 특징은 음, 종양의 범위, 그러니까 얼마나 크냐, 전이가 됐냐 아니냐 뿐만 아니라 Child Pugh 분류를 통한 간 기능, 그리고 환자분의 전신 상태, 이 세 가지 요소를 바탕으로 간암의 병기를 분류하고 그에 따라서 치료 방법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체계에서는 stage 영, A, B, C, D 이렇게 구분하게 되는데요. 비씨엘씨 stage 영 또는 A는 우리가 소위 말하는 조기 간암이기 때문에 완치를 목표로 하는 치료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비씨엘씨 stage B의 경우에는 이제 중간 병기이고요. 이거는 간 안에 다발성으로 간세포암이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비씨엘씨 stage C는 저희가 진행성 간암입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는 경우고요. 주요 혈관 침범이 있거나 다른 장기에 전이가 된 경우를 얘기합니다. 비씨엘씨 stage D의 경우에는 환자분의 간 기능이 좋지 않거나 상태가 좋지 않아서 적극적인 치료를 하기 어려운 경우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주로 항암 치료를 하게 되는 분들은 비씨엘씨 stage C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각각의 교수님분들, 교수님께 각 병기에 따른 간세포암의 치료 로드맵에 대해서 여쭙고자 합니다. 먼저 류현 교수님께 간단하게 초기 간세포암의 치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간세포암 병변이 국소적인 경우 간 절제 수술, 간 이식 수술, 고주파 치료, 방사선 치료 같은 국소적 치료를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치료는 완치가 가능한 유일한 옵션입니다.
그 다음에는 천정현 교수님께 중간 단계 비씨엘씨 B 병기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간 안에만 병이 있긴 한데요. 다발성이기 때문에 자르거나 태우거나 하는 근치적으로 치료하기 어려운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때는 경동맥 화학색전술 티에이씨라는 것을 고려해 볼 수 있고요. 이 방법은 간 동맥을 통해서 항암제를 주입하고 거기에 또 간 동맥을 색전으로 막아서 간암을 죽이는, 치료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종양의 개수가 많거나 해서 국소 치료술이 어려운 경우에 이 색전술을 고려하게 되는데요. 이 색전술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경우는 별로 없고 반복해서 시행해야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색전술을 두 번 이상, 세 번 이상 하게 되는 경우에 암이 잘 죽지 않는다 했을 때는 항암 치료로 넘어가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임호영 교수님께 비씨엘씨 C stage 진행성 간세포암 병기의 치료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비씨엘씨 C는 그 간의 주요 혈관에 종양이 침범되어 있거나 간 밖으로 간암이 이제 원격 전이가 된 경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환자가 비씨엘씨 stage C, 즉 진행성 간세포암으로 확인된 경우는 항암치료 등 이 전신요법을 고려해야 됩니다. 특히 림프절 전이나 폐 또는 뼈 다른 부위로 전이가 있거나 여러 그 국소치료법을 갖다 사용했음에도 암이 계속 진행하는 겨-, 경우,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항암치료를 고려해야 됩니다. 많은 경우 간세포암 환자가 이 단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항암치료를 시도하게 됩니다.
네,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간세포암 치료는 다른 암종과 달리 간 기능부터 병기까지 많은 것을 고려해서 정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었고요. 이렇게 복잡한 간세포암을 효율적으로 치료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전문가들이 어, 열심히 협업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간세포암의 진단뿐만 아니라 치료에 있어서도 다학제 진료가 매우 중요한데요. 간세포암은 말씀드렸다시피 간 기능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최선의 치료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 종양내과뿐만 아니라 소화기내과, 외과, 방사선 종양학과, 영상의학과, 병리과 등 다양한 진료과의 전문의와 함께 논의를 하게 되는데요. 다학제 진료는 간세포암 환자의 생존율을 높이기 위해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많은 환자분들이 처음 전이성 간세포암으로 진단을 받으시면 어, 많이 혼란스러워 하시는데요. 진단 후에 어떤 식으로 치료가 진행이 되는지 치료 과정을 어, 실제 어, 환자분의 예시를 들어 설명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류영 교수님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치료했던 환자 A씨를 예를 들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대 환자분이시고요. B형 간염의 가족력이 있었습니다. 어, 이 환자 역시 만성, B형 간염 만성 보균자였습니다. 육 개월마다 간 초음파와, 어, 알파 태아 단백 검사를 이제 추적했었는데요. 어, 하다 보니까 폐 전이를 동반한 비씨엘씨 stage C의 간세포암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A씨의 경우에는 간 기능이 좋아서 경동맥 화학색전술을 시도한 후, 어, 씨티상 남은 병변이 있어서 항암 치료를 진행했습니다. 이처럼 간암은 환자의 간 기능, 병기 등 여러 가지 상황을 확인한 후에 치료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저도 제가 어, 제 진료실에서 가장 흔하게 보는 어, 그 케이스에 대해서 어, 설명 주신 것 같아서 어, 이런 대표적인 사례를 통해서 진단부터 치료 과정에 대해서 들으니 환자분들이 어, 이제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과정이 그려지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환자분들이 이제 궁금해하시는 아, 대표적인 질문들을 모아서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가장 흔하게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데요. 어, 임호영 교수님께 어, 말씀드리면 왜 간암은 조직검사를 하지 않을까요?
간암은 다른 암과 달리 조직검사 없이 그 위험인자, 그러니까 간경화증, 그다음에 B형, C형 간염, 어, 그리고 특징적인 영상검사 소견, 그다음에 알파 그 태아단백, 그다음에 피부과 같은 그런 종양 표지자 검사, 이런 것을 이용해서 확진이 가능합니다. 다만 이게 조직검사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많이들 걱정하시는 것과 달리 간 조직검사는 비교적 안전한 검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혼합형으로 간암이나 담관암이 이렇게 서로 혼합해 되어 있거나 또는 간나 담관암 같이 다른 조직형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몇몇 환자에서는 조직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교수님. 아, 그러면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저한테 지금 현재 입원해 있는 환자분도 똑같은 이제 질문을 저한테 하, 한, 하셨는데, 차이퓨 등급이 좋지 않아서 항암 치료를 지금 못하고 있는 환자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질문 주신 것 같고요. 항암 치료를 꼭 받고 싶은데 한번 나빠진 간 기능도 다시 좋아질 수 있는지, 간은 한번, 한번 나빠지면 다시 되돌릴 수 없다고 들었는데, 이에 대해서 천재영 교수님 답변 부탁드립니다.
사실 좀 어려운 질문이긴 한데요. 이제 환자분 상황마다 굉장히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경화가 굉장히 오래되었고 간경화가 진행돼서 간 기능이 나쁜 분들은 되돌리기 어려운 경우도 사실 있습니다. 그러나 일시적인 담도염이 있거나 비형 간염을 처음 진단받았는데 비형 간염이 너무 심하다든지 이런 뭔가 특정한 일시적인 이유가 있는 분들은 비형 간염 약을 먹는다든지 담도염을 치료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감염을 치료한다든지 하면 간 기능이 다시 호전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전된 간 기능이 좋아져서 다시 Child Pugh A 등급이 나온다면 항암 치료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즉 바뀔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부 케이스에서. 네, 네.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간은 상태가 악화되기는 너무 쉽고 좋아지기는 참 어려운 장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소 관리가 참 중요한 것 같고요. 오늘 종양내과 전문의와 함께하는 진료실 밖 간담회에서는 세 분 교수님들을 모시고 환자 및 보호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간암의 치료 결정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편에서는 이제 최근 많은 변화가 있었던 간암 항암 치료 관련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제가 십 년 전, 아, 십, 십오 년 전이었던 것 같습니다. 십오 년 전에 처음 간암 환자분들한테 항암 치료를 설명하던 때와는 현재는 너무 많은 치료 옵션이 생겨서 오히려 치료 결정에 있어서 환자분들과 많이 어, 고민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제 그에 대해서 조금 더 업데이트된 어, 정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고, 이제 특히 환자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이제 면역 항암제에 대해서도 특별히 포커스를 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 편 간암의 최신 항암 치료에 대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